아, 근데 나 사람들이 이거 바지만 입으면 자꾸 지퍼 열렸다고 하던데. 오늘도 약간 그렇게 보여요? 멜빵은 원래 그렇게 아래로 매는 거예요? 아래로 매는 게 뭐예요? 아, 미드 아래로 매는 거냐고? 뭐 옷에 따라 다르지? 옷에 따라 좀 다르지 않을까? 뭐 이게 뭐 위에까지 올라오는 멜빵이면 위로 멜 것이고, 이거 밑으로 내려오는 멜빵이면 밑으로 낼 것이고. 귀엽기만 하네. 모르겠어요. 나도 안 귀엽고 싶은데. 아, 나는 섹시한 여캠을 하고 싶은데. 내 고민 좀 들어봐. 아들, 내 고민 좀 들어봐. 내가 지금 27인데 내 귀엽다는 말을 들을 나이가 아닌데 사람들이 맨날 하나도 안 섹시하다 그러고 그냥 귀엽기만 하다 그러고. 어? 나는 섹시 여캠을 하고 싶은데 그게 고민이에요. 막 춤도 내가 막 엄청 막 허리 꺾어가지고 웨이브 살벌하게 해도 귀엽다 그러고 하게 하냐 그러고. 나는 귀엽기 싫은데 막 재롱잔치냐 그러고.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옛날에 했어. 이상한 건 옛날에 많이 했어. 열심히 해야지!